어제 5시까지 보고 로엘 방송 보러 가기 빡세긴 했다고? 초심으로 돌아간 거죠. 근데 나도 어제 그렇게 하고 되게 늦게 잤어. 초심 목소리 내달라고? 초심 목소리? 어엄, 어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잠깐! 조금 틀고 하자. 쪽팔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에프타예요. 이게 아닌가? 아니 근데 나 오늘 코가 약간 막혔다? 감기라고? 헉! 안 돼! 감기라고? 아니야, 그럴 리 없어! 램선 가면? 누가 감기 걸렸어, 안테나콘! 누구야? 누구야, 빨리 지금 자백해, 누구야? 지송 지송? 아니 뭐야, 감기 걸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. 그러면 지금 감기 걸렸다고 지송 지송한 안테나들 다 바보 바보야?
어서와.
그거 에프타 목적 두 번 띵동하고 누르면 괜찮아진다고? 진짜? 어디 부분? 가운데? 입안이라고? 아! 아니! 거짓말이지! 아! 왜 거짓말해! 아니! 띵동하면 토 나온다고? <laughs>